대한민국을 뒤흔든 트로트 열풍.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이 배출한 스타들은 이제 전국 각지의 행사에서 가장 핫한 가수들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받는 행사 출연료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출연료부터 놀라운 수익 비결까지 지금부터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지배하는 우승자들의 행사 출연료 십 터키리라를 공개합니다. 십 위 김다현 이천만 원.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가수 못지않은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며 미스트롯을 통해 혜성처럼 등장한 김다현. 그녀의 순수하면서도 파워풀한 목소리는 전국적인 팬층을 형성하며 행사 출연료를 단숨에 올려놓았습니다. 현재 김다현의 행사 출연료는 무려 이천만 원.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김다현이 미스트롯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이었습니다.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절절한 감성이 어우러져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매회 화제가 되었고 유튜브 조회수 역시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대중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김다현의 인지도는 단기간에 급상승했으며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신예가 아닌 트로트 기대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김다현의 행사 출연료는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미스트롯 출연 직후만 해도 그녀의 출연료는 수백만 원대였으나 현재는 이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신인 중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수준이며 이는 그녀의 스타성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또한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동과 흥겨움을 선사하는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각종 행사와 방송에서 끊임없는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성공에는 그녀만의 차별화된 매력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달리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장악력이 뛰어나며 탄탄한 가창력과 표현력이 어우러져 어떤 무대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또한 그녀의 순수한 매력과 사랑스러운 이미지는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며 가족 단위의 팬층까지 폭넓게 형성되었습니다. 김다현의 미래는 더욱 밝아 보입니다. 행사 출연료뿐만 아니라 광고, 방송, 해외 공연 등 다양한 활동에서 그녀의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녀의 출연료가 또 얼마나 상승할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신인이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구 위 박서진 이천오백만 원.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축제 그 자체입니다. 뛰어난 장구 연주 실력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전국 어디서든 팬들의 열광적인 환호를 받으며 그의 공연은 항상 매진 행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박서진의 입지는 독보적입니다. 미스터트롯 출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는 독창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탄탄한 팬덤을 바탕으로 톱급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출연료는 현재 무려 이천오백만 원에 달하며 이는 트로트 업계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입니다. 박서진의 행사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닌 팬들과의 소통과 전통 장구 퍼포먼스가 결합된 다채로운 무대로 차별화됩니다. 이 때문에 기업 및 각종 축제에서 그의 섭외 경쟁이 치열하며 실제로 그의 출연이 확정되면 해당 행사의 티켓이 순식간에 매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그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과 각종 클립 영상들은 수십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온라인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력 덕분에 각종 씨에프 및 브랜드 홍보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화제성이 보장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처럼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현대적인 감각을 갖춘 퍼포먼스형 아티스트로 인정받으며 향후 트로트 시장에서 더욱 놀라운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팔 위 전유진 이천팔백만 원. 미스트롯에서 예상치 못한 탈락의 아픔을 겪었지만 전유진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애절한 감성과 깊은 울림을 지닌 보이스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성장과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최근 활동을 보면 그녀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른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방송 무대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행사에서도 그녀의 이름이 빠지지 않습니다. 현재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무려 이천팔백만 원에 이르며 이는 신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수준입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신예가 아니라 이미 대중들에게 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입니다. 전유진의 매력은 단순한 가창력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한 곡 한 곡을 온몸으로 표현하며 감정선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런 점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녀의 팬층은 세대를 초월해 형성되고 있으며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그녀의 음악을 듣기 위해 공연장을 찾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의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활동도 그녀의 인기 상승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커버곡 영상과 무대 영상은 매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댓글창에는 그녀를 향한 칭찬과 응원의 메시지가 넘쳐납니다.
이러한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강력한 존재감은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스케줄 역시 꽉 차 있습니다. 지상파 방송과 케이블 프로그램을 넘나들며 활약 중인 그녀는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행사 일정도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는 곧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한 축을 담당하는 영향력 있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매 순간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며 꾸준한 연습과 노력으로 스스로를 발전시켜온 결과입니다. 지금의 전유진은 더 이상 미스트롯 탈락자라는 타이틀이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더 큰 무대와 성공의 길이 더욱 기대됩니다. 칠 위 정동원 삼천만 원. 트로트 천재 정동원의 화려한 비상. 미스터 트롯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등장해 전국을 뜨겁게 달군 정동원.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가수뿐만 아니라 배우, 예능인으로도 맹활약하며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인기와 상승하는 행사 출연료. 정동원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치솟고 있으며 이에 따라 행사 출연료 역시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의 행사 출연료는 현재 삼천만 원 수준에 이르렀으며 이는 트로트계 최정상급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행사 섭외가 끊이지 않으며 전국 각지에서 정동원의 무대를 보기 위해 팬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성장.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국한되지 않고 연기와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정동원. 드라마, 영화, 예능 프로그램까지 섭렵하며 다재다능한 재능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출연하는 방송은 시청률 상승 효과를 가져올 정도로 대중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화제를 모으며 높은 화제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콘서트와 전국 투어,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 정동원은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정도로 막강한 티켓 파워를 자랑합니다. 그의 공연은 매진 행렬을 이어가며 팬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역시 성황리에 진행되며 정동원의 무대는 놓칠 수 없다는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신동에서 국민 가수로 정동원의 성공 스토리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행사 출연료 상승, 콘서트 매진, 연기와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그의 행보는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신동에서 국민 가수로 성장한 정동원의 끝없는 비상을 기대해봅니다. 육 위 장민호 삼천이백만 원. 트로트계의 젠틀맨 장민호. 미스터 트롯을 통해 재조명된 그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의 세련된 무대 매너와 부드러운 보이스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세대를 아우르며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 장민호는 미스터 트롯에서 질터키리라에 오르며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했다. 그의 감미로운 음색과 완벽한 가창력은 무대를 장악하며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후 그는 단독 콘서트를 연달아 성황리에 마치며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이천이십삼 년 진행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의 행사 출연료는 현재 삼천이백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그가 가진 높은 브랜드 가치와 행사장에서 발휘하는 강력한 무대 장악력을 방증하는 요소다. 그의 출연이 확정된 행사장은 단숨에 이목을 집중시키며 기업 행사부터 지역 축제까지 다양한 무대에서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다. 그의 대표곡인 남자는 말합니다, 사랑의 재개발, 칠 번 국도 등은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며 트로트 열풍을 주도했다. 특히 감미로우면서도 힘있는 보컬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퍼포먼스와 함께 환상의 조화를 이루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방송 활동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유쾌한 입담과 매력적인 성격은 시청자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선사하며 고정 패널 및 엠씨로도 활약하고 있다. 또한 패션 감각이 뛰어나며 특유의 신사적인 매너로 트로트계의 젠틀맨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장민호의 인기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선다. 그의 노래는 대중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에게 최고의 감동을 선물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국내외를 넘나들며 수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세계적 확산에도 앞장서고 있다. 앞으로도 장민호의 행보는 더욱 화려하게 빛날 것이다. 그의 음악과 무대가 전하는 감동이 계속될 것이며 트로트계의 중심에서 그의 이름이 더욱더 빛날 것을 기대해본다. 오 위. 양지은 삼천오백만 원. 트로트계의 새로운 여왕으로 등극한 양지은. 그녀는 미스트롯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애절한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감동적인 스토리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가 부른 붓과 같은 곡들은 듣는 이들에게 가슴 뭉클한 감정을 선사하며 공연마다 눈물을 훔치는 팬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감동적인 드라마와 같으며 이러한 매력 덕분에 전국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단순한 호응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무려 삼천오백만 원까지 치솟았으며 이는 현재 활동 중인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입니다. 행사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 요청도 쇄도하고 있으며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녀를 모셔가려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양지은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실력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직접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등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 동료 가수들에게도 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대형 브랜드 광고 모델로도 발탁되며 스타성까지 인정받았습니다. 양지은이 광고하는 제품들은 출시와 동시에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그녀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기업들이 그녀를 브랜드 홍보 모델로 선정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으며 그녀의 몸값은 더욱 상승할 전망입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강자로 자리 잡은 양지은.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대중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녀가 더욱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사 위. 안성훈 삼천팔백만 원. 트로트계의 신성 안성훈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미스터 트롯에서 감동적인 무대와 빼어난 가창력으로 우승을 차지한 그는 이제 명실상부한 톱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랑받고 있으며 행사와 방송 출연 요청이 끊이지 않고 있다. 특히 그의 인기 상승은 출연료에서도 확연히 드러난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안성훈의 행사 출연료는 무려 삼천팔백만 원에 달하며 이는 현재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최상위권 수준이다. 이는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그가 현재 얼마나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신예로 주목받던 그가 이제는 톱스타급 대우를 받으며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것이다. 안성훈의 매력은 단순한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감성적인 보이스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각종 음악 방송과 예능에서도 맹활약 중이다. 특히 그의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처럼 강렬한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의 심금을 울린다. 이러한 독보적인 존재감 덕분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으며 글로벌 팬덤까지 확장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또한 안성훈의 스케줄은 그야말로 초특급이다.
행사, 콘서트, 방송 출연, 광고 촬영까지 그를 원하는 곳이 너무 많아 일정 조정이 어려울 정도다. 대형 기업 행사에서는 그의 이름을 내걸기 위해 경쟁이 치열하며 각종 음악 축제에서도 메인 무대를 장식하는 등 그는 현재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다. 이제 안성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은 그가 또 어떤 놀라운 기록을 세울지 기대하고 있다. 안성훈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삼 위 홍진영 사천삼백만 원. 트로트계의 에너자이저 홍진영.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환상의 향연입니다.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특유의 흥겨운 매력으로 무대를 압도하는 홍진영은 관객을 단숨에 사로잡는 독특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녀의 공연은 그 자체로 축제와도 같죠. 홍진영의 출연료는 무려 사천삼백만 원에 달하는데 이는 트로트 시장에서 최정상급 스타로서 그녀의 위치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그녀는 사랑의 배터리, 오늘 밤에와 같은 히트곡을 통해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대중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특히 그녀의 공연에서는 절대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마치 에너자이저처럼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휘어잡는 홍진영은 그녀의 고유의 매력을 발산하며 어떤 행사에서도 빠지지 않는 인기 스타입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더욱 눈에 띄고 있는 그녀는 이번 해에도 꾸준히 트로트 팬들에게 최고의 공연을 선사할 것입니다. 홍진영의 성공은 단순히 높은 출연료만으로 설명될 수 없으며 그녀가 만들어낸 독보적인 무대의 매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이 그 바탕이 됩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여전히 트로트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홍진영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한대입니다. 이 위 영탁 오천만 원. 영탁 트로트 시장의 차세대 왕자, 그의 무대와 출연료의 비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히트곡을 비롯해 수많은 인기 트로트 곡을 보유한 영탁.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대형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완벽한 라이브를 선사하는 영탁은 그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쇼를 만들어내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공연을 한번 경험한 팬들은 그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영탁의 인기 비결 중 하나는 단연 그가 남긴 음반과 콘서트의 성과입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단순히 히트곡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 노래가 방송을 타는 순간마다 그가 만들어내는 무대의 열기에 푹 빠져들죠. 이처럼 영탁은 트로트 시장을 선도하며 다양한 방송 활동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출연료는 그 인기에 걸맞은 수준입니다.
영탁은 현재 오천만 원의 행사 출연료를 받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분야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수준 높은 퍼포먼스와 라이브는 어느 행사에서도 빠질 수 없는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고 나면 영탁만큼 완벽한 라이브를 펼치는 가수는 없다며 그의 공연을 손꼽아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영탁의 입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실력을 넘어서 팬들과의 소통 능력, 그리고 그가 펼치는 무대의 독특함까지 포함됩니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적 흐름은 이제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창조하는 중입니다. 이제 영탁의 이름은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단어로 자리잡았습니다. 일 위 임영웅 칠천만 원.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임영웅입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은 임영웅은 그 어디를 가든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과의 뜨거운 사랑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그가 참여하는 모든 공연은 대기 수천 명을 자랑하며 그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그가 소속된 레퍼토리와 발라드, 트로트 곡들은 모두 히트하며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출연료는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인 칠천만 원에 달하며 이는 그가 트로트의 왕자로서 거둔 경이적인 성과를 반영합니다. 그의 공연은 끊임없는 관심과 뜨거운 열정을 이끌어내며 출연하는 방송, 콘서트, 그리고 행사마다 완벽하게 매진됩니다. 팬들의 요청과 기대가 그만큼 큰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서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사로잡습니다. 임영웅의 인기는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료가 칠천만 원을 기록하는 것은 단순히 트로트 분야에서의 성과만이 아닌 전방위적인 활동을 통해 쌓아온 명성과 영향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그 누구보다도 많은 이들을 울리고 웃게 만든 임영웅, 그의 행보에 더욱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트로트 행사 시장의 새로운 시대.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 출연료가 이렇게까지 상승한 이유는 그들의 압도적인 인지도와 대중의 사랑 덕분입니다. 특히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탄생한 스타들은 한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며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출연료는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트로트 열풍은 계속될 것입니다. 국제 팬들은 이처럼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우승자들의 높은 출연료를 그들이 이루어낸 노력과 성공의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들 가수들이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전 세계적인 인기를 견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욱 글로벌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으로 예상되며 앞으로도 이들의 무대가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채널에 방문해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준비해 더 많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셔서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